저번에 뭐 할까? 뭐 해볼까요? 뭐 어느 거 해볼까?
저 고기, 저 고기는 뭐야?
이거 빼고. 고기 동물.
아, 좋았어. 저 건초더미로 가자.
농사.
아, 재미없는데?
<laughs>
농사 너무 노재미.
농사 노잼이야?
<laughs> 아, 농사 너무 내재미.
아, 농사 노잼이야? 일단 배고픔을 깎아. 피 이것밖에 안 달아?
꽈짓. 와, 뭐야? <laughs>
저항 때문에 그런가 보다 이거. 원래 아픈데. 찢어지게 가난한 깨고 사과 오늘치 하나 먹고. 그러면은
냠냠.
1일 했죠, 1일. 일단 케이크 있어. 근데 케이크를 만들어야 되나 보다. 잠을 자고 일어나면
사과를 먹읍시다.
아니 조금 있다가 바로 먹으면 또 인식을 못 하더라고. 그래서 저번에 한번 실패한 적 있어요.
아, 그래?
네, 이게 이 월드는 아니고 한 이트쯤?
냠냠냠냠.
이트 때였던 것 같은데 그때 너무 일찍 먹었다가 인식을 못 해가지고 한번 스킵당했어. 오징어 잡으러 갑시다. 잉크로 가득해. 근데 잉크로 가득해가 안 깼었나? 오징어를 잡은 적이 없나? 삼시창으로는 잡았던 것 같은데. 아, 지우가 많네 바다에. 지우야, 어? 그러게 평소에 나한테 잘했어야지.
<laughs>
응? <laughs> 지우라고?
오징어 게임. 와, 오징어 게임이야 세상에. 오징어 게임이다. 와. 이거랑 나 깃털이 없어 세상에. 어딘가에 하나는 있을 텐데. 그치. 나는 작가다. 무슨 책을 써볼까? 오늘은
일기 쓰는 거야?
일기? 일기면은 4월 1일 4월 1일
몇 년 몇 월 며칠. <laughs> 2025년 4월 1일.
야, 나바이보랑 존박클보와 함께 디스코드에서 마인크래프트를 했다?
날씨 맑음. <laughs> 맑음.
어이없네?
참 재미있었다.
재미있었다. <laughs>
있었다.
아니 일기는 끝나고 써야 되는데 이제 시작하면서 일기를 <laughs> 이미 과거형으로 쓰면
<laughs>
일기를 왜 미리 쓰냐 하는데 알바노. <laughs>
너.
왜 파도?
<laughs>
내 마음이야.
아니
일기 쓰는 게 참 MZ하네요.
됐다.
그, 아,
4월 1일. 됐다. 마음의 양식.
와. <laughs>
<laughs>
그리고 내가 만든 쿠키. 아, 설탕 안 들어가는구나. 쿠키에 설탕을 안 넣어? 맛없겠는데? 네더에서 코코아콩을 심으세요. 핫하긴 하네. 정글나무가 묘목은 있네. 아낌없이 받는 나무 깨고.
그거 흙이 땅에 박혀 있는 거 아니었어?
맞는데요?
이거 천장 안 깨지는 거 아니었어?
저번에 뚫는 방법도 있어요. 예. 건초더미. 케이크를 총 100번 먹으세요. 몇 번 먹었을까 내가? 나 근데 케이크 꽤 많이 먹었을 텐데? 주민한테 거래해가지고 한동안 케이크만 쌓아놓고 먹었는데 먹을 거 없어.
어, 뭐야? 뭐 이거 깨졌다. <laughs>
뭐야?
100번 먹는 거요.
100번을 다 못 먹은 거였네 그냥.
아니 뭐야, 마침 깨졌네. 뭐야 케이크 이거. 아, 나 이만큼 나 케이크 이만큼 썼는데. 아, 케이크 이만큼 썼는데. 이거 바로 깨지면 어떡함.
<laughs> 아, 배고프면 먹으라고 그냥.
이거 그냥 수박 키워서 먹어야겠다. 나 뭐 하다 왔지? 잠깐만. 어씨 놀래라.
어휴.
어씨 백무빙 지리네.
<laughs> 무빙?
좀 호박도 농사를 지어야 되고 수박도 농사를 지어야 되네. 추억의 마인팜 서버 하면은 다 만드는 그거 만들 거야. 이 수박이 돈이 개잘 벌렸거든요. 어딜 가나 수박이 국룰이었어. 왜냐면은 내가 다시 안 심어도 되지. 그냥 와가지고 일자로 쭉 캐기만 하면 되지. 그때 땅이 보통 천천을 주거든요. 1000 곱하기 1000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그 천천을 가득 채운 다음에 그걸 한 3층으로 쌓았어요.
와.
그때 고생 좀 했지. <laughs> 추억 돋는구만.
뭐지? 로뀨가 추억하듯이 얘기하기가 뭐 기분 이상한데? 이렇게 몇 살?
나 18세.
<laughs>
아니 지금 말고 그때 몇 살?
14세?
14짤. <laughs>
준클님, 저 이렇게 농사 짓잖아요.
응? 응.
근데 사실 이 밀밭은 필요 없었던 거 알아요?
왜요?
개쩌는 장치가 하나 있어요. 아, 약간 금단에서 기술 쓰는 것 같다 진짜. <laughs>
<laughs>
완성했어요 준클님. 짜잔.
이게 뭐노? 왜 복사가 되노? 아, 가기 싫어.
안 가시면 됩니다.
방금 안 가면 된다고 한 새끼 나와.
누구지? 종말님. 아, 종말님 그러시면 안 되죠.
방금 안 가면 된다고 한 새끼 나와.
아, 종말님 진짜 나빠! 휴. 단호박. 오케이. 집채만한 화채. 아, 비트? 비트 있나? 있네? 왜 있냐? 비트 쑥. 오케이. 아, 좆됐다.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래. 아, 나 이거 녹화. 잠깐만, 녹화. 멈췄다. 씨, 살려주세요. 비트랑 꿀. 난 이거 먹고.
아! 저는 평화가 좋습니다. 오. 아! 왜? 방금 내가 자기 전에 채팅을 확인하고 잤는데? 뭐지? 시리야, 20분 타이머.
20분.
와, 한 번 몇 개 깨지냐? 여기는 뭐 씹힌 biome 하나 있는데. 됐다. 깨졌다. 오. 상자가 있는 방을 찾아야 되는데. 너 나랑 이름이 비슷하구나. 나도 백수인데. 아, 이거 필요했어. 맞아. 회전초. 야미. 여기 산림 아닐까? 여기 산림 대저택이 있는 biome인데 산림이 아니야? 왜지? 뭐가 산림인 걸까? 어, 뭐야! 산림이 어딘데? 이 산이면 산림 아니야? 산이고 나무 있으면 산림이지, 씨. 어, 됐다! 아니, 씨. 방금 소리 들었어요? 씨발. 다음으로는 모든 종류의 수상한 스튜 먹기를 깨기 위해서 꽃숲을 찾으러 가줬습니다. 플라워 포레스트 찾아줘.
이제 거기서 왼쪽으로 쭉 가면 있을 거예요.
왼쪽?
그냥 나를 믿고 왼쪽으로 쭉 가봐.
맹그로브 나왔는데요? 오, 진짜 나왔어.
말했죠?
뭐야? 어? Closed eye. 아. 그리고는 고대식물의 씨앗을 얻기 위해 sniffer를 찾으러 여기 와줬습니다. 바로 나왔다.
횃불꽃 씨앗에 있는 놔야지 벌레. 오. 밀씨앗, 당근, 감자. 어? 잠깐만! 중클님 비상!
응? 왜?
뭐가 없지 않아요? 내 칼 어디 갔어? 어?
칼은 갑자기 왜요? 뭐, 아, 죽은 적이 없죠.
내 칼 어디 갔어? 씨.
아니, 죽은 적이 없잖아. 다시 만들죠 그냥? 아, 거기 있네.
여기 있네? 뭐야? 한 가지 더 의문. 이거 47개 다 뿌려야 되거든요? 다 모았는데 46개예요.
하나가 모자르다는 거네?
근데 뭔지 모르겠어요. 리스트에 있는 거 다 했거든요? 아, 몰라. 일단 해보면 되겠지. 몰라. 오케이, 해봅시다. 엥? 정글나무 묘목. 아, 정글나무 묘목이 빠졌구나. 아,
아,
귀찮은데?
없어?
일단은 뭐 주긴 줬을 거예요. 안 써지는데?
깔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바다에 있는 거에다가 줘야 되나?
일단 그러면은 이따가 해보고. 이건 사실 안 키워도 됨. 얘네는 내가 진작에 키워가지고. 이것도 안 되는데? 알았다. 알았다. 아, 이렇게. 이거 이렇게 남았는데? 자, 하나, 둘, 셋.
응?
캬!
캬!
넌 씨앗 못 뺐지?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랑 이거 남았네요. 얘 어떻게 키우냐고, 얘. 아, 따뜻한 바다에서만 자라나? 나 모래 아니고. 아, 웜 오순이면 되는 건가? 어씨, 뭐야.
오! 주변이 잘하는데?
왜 산호가 잘하네? 오.
바다에서 뼈가루를 뿌린다. 오, 됐다!
아. 응? 아, 산호에 붙어 있어야 되네, 산호에. 2개 남았어요. 근데 2개가 개에바예요. <laughs> 이거 저거 보여요? 저 세 번째에 적힌 거?
골든, 아, 황금 사과.
아니, 황금사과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앞에
예, 인챈트 해야 돼?
인챈티드 황금사과. 마법이 부여된 황금사과가 뭐냐? 어딨어? 씨. 얘입니다.
효과 부여돼.
만들라는 거야, 설마?
안 만들어져요, 얘는.
그러면은 몇 개를 모아야 되는 건데? 한 세트?
한 세트.
57개 어떻게 구하? <laughs>
자, 딥 다크 탐방 들어가자.
가능성이 피라미드 아니면은 딥다크거든요?
그럼 둘 다 가보자.
근데 피라미드는 일단은 가긴 갈 건데 안 좋은 추억이 좀 있어요.
아, 왜?
피라미드 아래 상자가 있죠. 상자를 먹으려고 그럴 때 발판이 있잖아요. 발판을 밟으면 터지잖아요. 그래서 발판을 부쉈어. 그러고 이제 나는 템파밍을 했지. 상자에 뭐가 있네? 하고 있는데 뭐가 하나 떨어져. 초록색이야.
어우.
가까이 가면은 터져.
설마 혹시 가까이 오면 터지는 녀석인가요? 어머나. <laughs> 근데 밑에 TN 어?
자, 난이도가 어려움이야.
어허?
이 갑바에서 펑 사라졌죠?
퍼벙펑펑.
버벙.
<laughs>
어라? 템이 어디 갔지? 유튜브에 있어요 그거. 제일 쇼츠 중에서 제일 처음에 올린 그거거든요. 이 마법의 부분에 황금사과 뭐야? 황금사과는 있었네. 아, 나 혹시 모르니까 챙기자. 뭐야 씨. 어? 얘 마지막인데? 오. 뭐야 이거는? 이게 다크 포레스트가 맞아? 그냥 다크 아니야?
<laughs>
오씨, 오씨 놀래라.
어이 뭐야, 어이 씨, 어이 뭐야, 어이, 어이 뭐야, 뭐야.
<laughs> 어 씨발, 맞다, 몸살 거라.
씨 놀래라. 씨.
어 씨발 놀래라.
놀래라.
어 씨발 놀래라.
<laughs>
아씨, 쇼츠각이다. <laughs> 자, 혹시 키 큰 잔디나 키 큰 고사리 갖고 계십니까? 갖고 계십니까?
없어요.
있네요.
왜 있죠?
좋아요. 이거 추가된 거 아셨어요?
뭐야? 뻑주머니
고사리 뺏으러 왔습니다. 없네. 딥다크는 있는지 확인을 해볼까요? 딥다크는 있는 것 같은데 시티가 없네요. 오. 책장으로 fuck you를 쏜다니 이 녀석들. 아설의 선물이야.
어쌍포큐야?
쌍fuck you.
아이씨, 양쪽에 씨.
오! 근데 저 벌써 한 번 울렸어요. 두 번 울렸어요.
두 번 올렸어요. 아, 건날개 있잖아.
왜 벌써 나오지? 아까 해놔서 그런가?
우와!
확실하게 알았어, 확실하게 알았어요.
뭘?
여긴 좆됐어요. 버려.
<laughs> 아무것도 없어?
근데 하나가 안 나오냐, 씨. 오, 시티다! 뭐야? 언제 왔어?
어이구.
우와!
아, 나왔다. 두 개! 두 개 다 먹었으니까 이제 나가는 거예요?
57개 모아야 된다니까 두 개 가지고 왜 벌써 나가야 되를. 와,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실수로 떨어진 건데. 나이스. 오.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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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이렇게 죽어?
이 무슨. 근데 딥 다크를 제가 뒤지게 잘 찾고 있긴 하거든요.
내가
근데 사과가 좀 잘 나와야 금방 끝나는데.
離さないから.
안돼, 오디오가 물린다. 안돼, 편집하는 내 고통받고 있어.
그래서 조클라우드 해주신다고요?
한다는 말도 안 했는데요.
안돼, 이런 각곡을 덜썩.
오디오가 물리고 있어. 편집하는 내가 힘들어할 거야. 와, 마을 부여도 황금사과 나이스. 아니, 개걸스러운 식단. 심지어 그 큰 과자도 아닌데 이걸 왜 넣어놓은 거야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와, 누가 봐도 왔던 데네. 그치 오드나. 니 생각도 그렇지.
<laughs> 워든이 반갑고.
뭐 너 병신이야?
<laughs>
누나 잘하자. 썸네일 강해. 오 씨발.
오,
<laughs>
뭐 움직이니까 화들짝 놀라가지고 그냥 바로 폭죽 꺼내는 거 봐.
씨발 타이밍 왜 저래. 어 뭐야. 아 씨. 좀 나와라.
아무런 효과가.
17개 남았어요. <gasps> ዙ.
와.
씨발. 집이다. 까짓 거 한번 해보죠.
가자! 니모를 찾았어. 와, 니모를 찾았구나. 피보나치.
난 토끼가 있는 건 처음 봤어.
됐다. 와, 한 번에 깨졌다. 나이스. 식욕이 왕성하구나, 이 뚱땡아. 헉. 올해 농부상. 나는 자연인이다에 출연해보시는 게 어때요? 어? 어떻게 농사 올클리어한 사람이 이제 와서 더욱더 좋게를 달성했지? 오케이. 나 그럼 녹화 꺼야겠다. 빠이빠이.
음.